부업으로 블로그를? 당신은 이미 상위 일 퍼센트.
네, 안녕하세요. 이사양 잡스입니다. 오늘은 제가 좀 새로운 시리즈인데요. 몇 번 제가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난이도 실패를 좀 한다고 말씀드렸죠. 네이버 블로그를 조금 해본 분한테 아니면 그 블로그를 전혀 모르는 분한테 제가 가장 쉽다고 생각하는 영상을 한번 보라고 해봤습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할 수 있는지. 그러니까 블로그를 안 해본 분들이 부업으로 회사 다니고 직장 다니고 또 가정주부일 수 있잖아요. 본업을 하면서 부업으로 블로그를 시작할 마음이 드는지를 좀 궁금해가지고 한번 보라고 했는데 뭐라고 하냐면 하나도 못 알아듣겠다고 이야기합니다. 저는 정말 쉽게 처음 보는 사람도 할 수 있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렇지 않은가 봐요. 특히 그 초초보 영상 있잖아요. 초보도 아니고 초초보라서 알아들으실 수 있을 줄 알았는데 결국에는 착각을 한 것 같습니다. 이제는 정말 아무것도 모르시는 분들도 블로그에 좀 들어오시라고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물론 이 영상은 많이 있는 것처럼 뭐 수익을 보여줘가지고 블로그 하면 떼돈 벌 수 있어요 이렇게 바람 넣는 영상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블로그가 전혀 뭔지 모르는, 아니 도대체 인터넷에서 글을 써서 어떻게 돈을 벌어, 그런 생각 들잖아요. 제가 처음 블로그 시작할 때요, 저한테 그랬어요. 블로그는 하면 돈이 되니까 그냥 해, 그냥 하면 돈이 돼 하는데 블로그를 안 해본 입장에서는 도저히 이해가 안 갑니다. 나가서 몸으로 일하고 시간을 내는 것도 아닌데 누가 나한테 광고를 주고 왜 내가 돈을 버는지 전혀 이해가 안 가요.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정신을 차리고 블로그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특히 용어에 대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이 용어 정리가 안 되니까 제 영상을 아예 알아듣지 못하시더라고요. 오늘 첫 번째는 티스토리입니다. 티스토리가 도대체 뭐야 이런 거죠. 티스토리는 누가 만든 이름이에요. 원래 티스토리라는 회사가 있었는데 다음이 다음 자체 블로그가 있는데 그게 잘 안 되니까 유명한 티스토리를 인수해 버렸습니다. 근데 이 티스토리는 블로그 중에 하나의 종류예요. 원래 자동차도 여러 개가 있잖아요. 자동차라는 큰 카테고리가 있고 그 중에 뭐 아반떼도 있고 케이쓰리도 있고 케이세븐도 있고 그랜저도 있고 이렇게 나뉘는 것처럼 블로그라는 거 안에 여러 가지 블로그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네이버 블로그, 티스토리, 블로그스팟, 다음 블로그, 뭐 한국에서는 이 정도, 뭐 다른 데도 많이 있는데 실제로 우리가 사용하는 것만. 블로그는 뭐냐면 각 회사에서 위에 보면 이 티스토리는 다음이라는 회사입니다. 블로그스팟은 구글, 구글에서 만들어준 회사고, 그리고 다음 블로그는 당연히 다음에서 만든 건데 망했습니다. 망했고, 네이버 블로그는 네이버에서 만들어준 게죠. 이렇게 여러 가지 블로그들이 있어요. 이 중에 티스토리라는 블로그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티스토리 블로그가 돈을 많이 벌 수 있어요. 블로그스팟도 똑같습니다. 티스토리랑 블로그스팟은 돈을 많이 벌 수 있는데 문제는 블로그스팟은 접근성이 떨어져. 그래서 그 일반 블로거가 아닌 분들에게 블로그 한번 해봐 하고 블로그스팟 알려주면 안 해요. 꼴보기가 못생겼어요. 블로그가 아주 못생겨가지고 한국인 성향이 맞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나마 좀 예쁜 게 티스토리입니다. 그래서 티스토리를 하면 돈을 많이 벌 수 있습니다.
네이버 블로그, 여기서는 이제 어떤 사업주와 함께하는 돈이 아니라 글만, 글을 썼을 때 그냥 벌어들이는 돈만 얘기한 거예요. 네이버 블로그가 그러니까 추상적인 겁니다. 예를 들어서 글만 썼을 때 그냥 내가 누굴 만나지도 않고 사람 만나서 딜도 안 하고 그랬는데도 들어오는 돈이 한 달에 예를 들어서 십만 원이다. 물론 십만 원도 못 벌어요. 십만 원이면 티스토리는 백만 원 정도, 열 배 정도 보시면 됩니다. 추상적이니까 따지지 마세요. 똑같은 글을 쓰더라도 네이버 블로그를 하느니 네, 티스토리 블로그를 하는 게 낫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왜 꼭 네이버 블로그나 티스토리 블로그나 다음 블로그나 블로그스팟 이렇게 몇 개 중에 하나밖에 못 고르냐 싶으시죠? 우리 일반적으로 우리 컴퓨터나 핸드폰에 보면 저장 용량이라는 게 있잖아요. 아이패드 저는 백이십팔 기가 샀는데 십이 점 구 기가 오 세대 새로 나온 게 일 테라까지 된다고 사람들이 막 좋아해요. 왜 그러냐? 영상 작업하려면 이백오십육, 오백십이 기가도 모자르거든요. 그래서 용량이 크면 좋아합니다. 원래 그 용량이라는 거는 뭔가 저장하는 용량은 내 돈을 주고 사야 되는 거예요. 근데 내가 인터넷에 글을 쓰는데 천 개, 이천 개, 아니 십 년, 이십 년 쓴다고 하죠. 그 많은 자료, 사진과 영상을 저장할 자료를 우리가 돈 주고 개인이 살 수 있을까요? 거의 불가능하죠. 그러니까 내가 뭔가를 올려서 글을 쓰고 광고비를 받을 공간은 원래 비용이 생기는 거예요. 근데 네이버나 다음이나 구글이라는 큰 기업에서 그 공간을 쉽게 말해서 무료로 제공해 준다고 서비스를 시작하는 것들이 이런 블로그입니다. 그래서 네이버는 회원가입할 때 돈 안 내죠. 그럼 아무나 블로그 만들 수 있잖아요. 티스토리도 회원가입할 때 돈 안 내거든요. 아무나 블로그 가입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회원가입하고 사진을 올리는 순간 네이버나 다음에서는 비용이 지출되는 거예요. 근데 왜 그럴까요? 나중에 돈을 더 벌 수 있으니까 그들은 투자하는 겁니다. 물론 나중에는 개인이 돈을 지불하고 블로그를 만들기도 하지만 처음에는 이렇게 큰 기업에서 공짜인 것처럼 주는 서버에 무료로 무상 임차 있잖아요. 무상으로 임차를 해서 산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나중에 예를 들어서 다음에서요, 티스토리 이제 우리 더 이상 운영 안 할 거예요 하면 내 블로그가 한 달에 천만 원씩 벌어다 줘도 그냥 끝나는 거예요. 그냥 왜? 임차인이니까. 물론 일반 집은 임대차 보호법이라고 해서 그렇게 마음대로 못하지만 이건 제 예를 든 거지 실제로 임대차 보호법이 적용되는 게 아니잖아요. 물론 보호되는 법이 있긴 하겠지만 어쨌든 다음이 중단한다고 하면 다 중단하는 거고 네이버가 중단한다고 하면 중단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네이버 포스트 중단한다고도 했었죠. 지금 안 했는데 그렇게 우리가 세를 살아서 돈은 안 들지만 우리에게 권한이 좀 줄어든다 이겁니다. 자, 그러면 네이버 블로그가 훨씬 더 쉽고 우리 접근성이 좋은데 왜 자꾸 입에도 잘 안 붙는 티스토리를 하라고 하냐 이런 말입니다. 여기는 중요한 게 있는데 애드센스라는 게 있습니다. 구글 애드센스예요. 이게 바로 광고주하고 우리 개인이 있잖아요. 우리 같은 블로거, 블로거를 중간에 이어주는 역할을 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를 들어서 저기 삼성이나 나이키나 애플 가가지고 제가 블로그를 오늘부터 시작하려고 하는데요, 저한테 광고 좀 주세요. 그럼 제가 글을 진짜 잘 써드릴게요. 저 글 너무 잘 쓰고 제 글을 보면 사람들이 다 삽니다. 아이패드도 다 사고 맥북도 다 사요. 이렇게 말하면 애플에서 광고 주나요? 절대 안 주죠. 네가 뭔데 우리가 광고를 주겠어요? 그런 게 안 되니까 중간에 구글이라는 곳에서 애드센스라는 서비스를 하는 겁니다. 이 구글 애드센스가 광고주한테 광고를 받아와요. 그리고 그 받아온 광고를 우리 블로거한테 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건 제가 다음에 다시 들을 건데, 근데 그러면 우리 개인들은요, 그런 대형 광고주들의 광고를 받으려면 애드센스를 통해야 됩니다. 애드센스가 없으면 우리는 그런 광고를 실을 수가 없어요. 이 블로거로 디지털 노마드로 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애드센스가 상대해주는 블로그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상대해주는 블로그는 뭐가 있냐? 네이버 블로그 빼곤 다 됩니다. 애드센스에서 네이버 블로그를 거부한 건 아니에요. 네이버에서 겁이 나가지고 애드센스한테 수수료 주는 것도 싫고 자기네 플랫폼에 구글 서비스가 들어오는 거를 싫어해. 싫어해서 이 네이버 블로그만 유일하게 구글 애드센스 광고를 못 받는 겁니다. 그럼 남은 게 뭐죠? 네, 티스토리 하고 블로그스팟이잖아요. 근데 아까 제가 블로그스팟은 처음 한국 사람이 접근하기는 복잡하다 그랬죠. 하기 싫고. 그래서 권해드리는 게 다 티스토리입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그래서 왜 티스토리를 하셔야 되냐면 구글 애드센스 광고를 실을 수 있는 곳이 티스토리입니다. 이제 블로그를 한다, 내가 부업을 하고 혹은 내 본업보다 더 돈을 많이 버는 블로거가 되겠다 하면 티스토리를 일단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티스토리가 유일한 건 아닙니다. 앱을 개발하셔도 되고 사이트를 개발하셔도 되는데, 그거는 제 영상을 정주행하시면 아실 만한 내용들이 나중에 나올 거예요. 그런 거니까 지금은 아, 인터넷으로 돈을 버는 게 이거구나. 내가 글을 쓰면 광고주를 내가 직접 몰라도 내 글에 광고가 붙는구나 라는 거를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사람들이 주변에 지인으로 있잖아요. 저희 구독자님들 지금 오천 명 넘으셨죠? 저희 구독자님들 지인들에게 우리 구독자님들이 권하시는 게 뭐냐면 블로그 해봐 이렇게 권하는 거예요. 블로그 하면 나중에 돈 벌어. 그럼 그때 드는 생각이 모르시는 분은 블로그로 어떻게 돈을 벌어 이 생각이 들잖아요. 그 부분을 지금 오늘 영상에 담겨져 있는 겁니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글을 쓰면 돈이 들어옵니다. 우리가 온라인 마케터가 되는 거예요. 막 어렵지 않습니다. 아주 잘 써도 잘 못 써도 누군가는 우리 글에서 광고를 보고 전환이 이루어질 거예요. 그러면 수익이 발생하는 겁니다. 그러기에는 한국에서 가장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유일한 블로그 종류가 티스토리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이버 블로그 홈은 이렇게 생겼고요. 네, 티스토리 블로그는 이렇게 생겼고, 이게 다 블로그예요. 모양만 다른 거예요.
네, 구글 블로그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깔끔한데 뭔가 예쁘진 않죠. 물론 익숙해지면 구글 블로그도 효과가 좋습니다. 왜 자꾸 티스토리 블로그라고 하는지 오늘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은 제가 난이도 조절을 잘 했는지 한번 또 검사 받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블로그로 돈 많이 버시고 어떤 분들은 부자 되시고 부업이나 네, 전업까지 가능하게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이사양 잡스였습니다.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 버튼 누르셔서 전체 알림 설정해 주시면 영상을 놓치지 않고 하루라도 더 빨리 수익을 내실 수 있습니다.